주인공 이쁘게 못 만드냐고요? 이거 어제 저 첫날 방송 안 보셨구나. 아, 이거 첫날 방송 또 안 보셨네. 이거 지금 졸라 이쁜 건데. <laughs> 이거 졸라 이쁘게 만든 거예요. 지금 다시 만들었어요. 잘 보세요. 첫날 이렇게 생겼잖아. <laughs> 이걸 안 보셨구나. 네, 나중에 이거 한번 보세요. 커스터마이징 8분짜리 과정. 시청자분들이 전원 다 캐릭터 다시 만들으라고 해서 졸라 미인이에요. 저 캐릭터는 여캐인가요? 아, 이 게임을 또 뭘로 보시고 또 여캐라고 또 하시네. 예? Non-binary입니다. Non-binary라고요. 예, 저는 이제 PC를 즐기는 경지에 왔습니다. <laughs> 원숭이가 낫냐 드에가 낫냐고? 아, 그 검은 신화 오공? 원숭이라뇨. 근데 뭐 틀린 말 아니네. 아, 근데 그렇게 또 너무 이분법적인 사고로 이게 낫나 저게 낫나 또 이러면 또 이거 또 피곤합니다. 지금까지 한 걸로는 솔직히 말하면 당연히 엔딩까지 다 본 검은 신화 50이 훨씬 낫죠. 검은 신화 50은 진짜 존나 잘 만들었지. 전투가 너무 재밌잖아. 일단 DLC 나오면은 나오기 할 그 시점 됐을 때 2회차 달립시다. 예, 외국의 매체 리뷰어가 게임 장점을 하나도 없대요. 근데 딱 하나 있다면은 머리 애니메이션이래. 머리카락 애니메이션이 장점이래. 근데 준님 머리카락 애니메이션 진짜 존나 좋음. 지려. 머리카락 애니메이션 찰랑찰랑하는 게 진짜 미쳐. 봐봐, 이거 봐봐. 머리카락 애니메이션 보세요. 와, 이 찰랑찰랑 봐봐. <laughs> 진짜 애니메이션 지린다니까. 머리카락 애니메이션 이거 하나만큼 인정해줘야 돼. 약간 그 빠밤 빰빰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삥 빠밤 빰 이런 거, 그 헤드뱅잉 할 때 이런 옛날에 이런 링킨파크 뭐 이런 락 할 때 이렇게 머리 빠밤 빠밤 빰빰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은은하게 뒤에서 깔리는 뭐 이런 음악 죽인다 진짜. 역시 한스짐머 형님. 이거 OST 한스짐머 형님이 다 만들었다고 해요. 배트맨, 인터스텔라 음악 하나는 깔 게 없습니다. 예, 음악 진짜 좋아요. 비통하면서도 전쟁 한가운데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희망도 없이 막 계속해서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음악 쫙 죽이네 진짜. 이런 뽕이 있다니까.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가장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무엇인가요? PC죠. 예, PC죠, PC. PC만 없으면 이 게임 수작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최적화도 좋고 전투도 너무 잘 만들었고, 물론 스토리의 어떤 그런 좀 얕은 느낌 그런 것도 좀 있지만 요즘 시대에 사람들이 막 이렇게 스토리 또 복잡하게 해놓고 하는 거 너무 싫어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사람들 막 대사 나오는 거 싫어가지고 대사 막 스킵 오지게 하는데 왜 스토리 스킵충이라는 말이 왜 나옵니까? 애들 막 대사 막 나오면 극혐해가지고 막 스킵하는 애들도 많잖아. 요즘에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런 거 오케이 알겠단 말이야. 액션성 같은 거 살린 거. 원래 액션 기반으로 해서 쫙 이렇게 요즘 트렌디한 느낌으로 액션 게임 좋아하니까 대만족. PC가 들어가니까 문제인 거야. 예, PC가 들어가니까. 어떤 게임이랑 비슷하냐고요?
갓 오브 워를 이제 드래곤 에이지 버전으로 만들면 딱 요런 맛이지 않을까. 어제 방송하면서도 그런 좀 많이 느꼈고, 굉장히 액션성이 강해진 그런 RPG입니다. 회피에다가 궁극기 쓰고 그로기 걸고, 저는 더군다나 이제 도적 캐릭터 하니까 활까지 또 쓸 수 있으니까 활 쓸 때는 마치 그 리바이어던 도끼 휘두른 그 던지는 그런 느낌도 약간 났고, 무엇보다도 동료들을 데리고 다닐 수 있으니까 동료 활용해가지고 콤보 넣고 하는 거, 아 그런 거 진짜 개꿀맛이었어. 진짜 전투가 너무 재밌었어. 계속 하고 싶음. PC스러워서 굉장히 욕 처먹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그 부분 딱 떼놓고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 좀 잘 만든 거 부분 상당히 많다고 생각해요. 매듭이 정말 좋아요. 이 스토리 진행하는 과정에서 계속 이렇게 퍼즐이 계속 있나 보다. 이 갓 오브 워 같은 방식이다. 그래서 해외 리뷰어들 중에 갓 오브 워 같다고 얘기를 엄청 한 게 플레이하면 할수록 완전 공감되네. 다른 리뷰는 잘 몰라도 그거 하나만큼은 진짜 확실하게 공감되네. 와, 근데 진짜 프레임 드랍 한 번도 없다. 이쯤 하면은 막 버벅버벅 할 만도 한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최적화는 너무 좋습니다. 요 근래 했던 게임 중에 최적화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근데 플스는 좀 뿌옇게 좀 뭉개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PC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는 부분. 드래곤 에이지 전작 해보셨어요? 그러면은 사도 괜찮아요. 근데 전작 안 하고 이거 이번에 입문작으로 하실 거면 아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지금 저도 좀 꼼꼼하게 천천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야무지게 이렇게 딱딱 긁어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살 여기에 이제 몰입이 되면서 이 상황에 살 녹아 들어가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마음이 급해, 나는 이거 빨리 좀 클리어해야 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막 대화도 좀 대충대충 보고 이러면 아 이거 평 좋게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RPG, 원래 RPG가 그렇잖아요. 대사 같은 거 좀 이렇게 좀 쫙 읽어보면서 대화하는 거 스킵하고 하지 말고 딱 이렇게 이전과 안 하면은 얘네들 하는 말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를 건데, 첫 장면 시작할 때 약간 정리를 해주긴 하거든요. 이런 이런 상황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러면서. 근데 만약에 전작을 안 하면 딱 그 현재 상황만 이해되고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가지고 판단하게 돼서 그 어떤 깊은 내막의 어떤 뜻을 몰라. 예를 들면은 스토리 제일 초반에 솔라스라고 하는 애랑 베릭이라고 하는 애가 전작에서 동료였거든요. 주인공 동료였거든요. 근데 이 게임이 딱 시작하자말자 솔라스랑 베릭이랑 오지게 싸워요. 어떤 그 갈등 이해관계 속에서. 그렇게 하면서 솔라스가 그 베릭이 쓰는 무기 석궁을 부러뜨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전작을 모르면 그냥 무기 저 부러뜨렸네 이렇게 하고 말 건데, 그 무기가 뭔지를 알면은 그 맛이 다르지. 그 감동이라는 게 다르고, 저 새끼 저 솔라스 저 새끼 선 넘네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왜냐면 그 무기는 베릭이 아끼고 아끼다 못해 비앙카라고 하는 이름까지 지어줘서 애인처럼 다루는 석궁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전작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비앙카 무기를 이렇게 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내가 존나 썼단 말이야. <laughs> 전작을 안 해본 사람들 눈에는 그냥 석궁 부러진 건데, 이 전작을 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 시댕 내가 저 업그레이드 풀렙 업그레이드까지 한 저거를 부러뜨리네 저 미친놈이, 동료라는 놈이 이래 되는 거라.
그래서 전작을 이제 해봐야 됩니다. 무조건 해봐야 됩니다, 이거. 근데 시리즈물이 그렇지 않습니까? 파이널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1, 2, 3, 4 이렇게 넘어오지만 각 타이틀마다 그냥 다르잖아요. 세계관도 다르고 연결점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게임들은 1, 2, 3, 4 해갖고 쭉 이어지기 때문에 스토리와 서사가, 심지어 등장인물도 많이 등장하고, 모리건이라고 하는 그 여자 그 일종의 마녀 있거든요. 굉장히 상징적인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도 나오거든요. 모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 오리진 거기에 동료로 활용했던 마녀인데, 심지어 저는 걔랑 결혼했습니다. 예, 저는 스토리 진행하면서 모리건이랑 결혼해서 애도 낳았어요. 스토리 진행하면서. 그런 나의 전 와이프였던 <laughs> 여자가 이 베일가드에서 등장을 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10년 전에 내가 스토리 쭉 진행하면서 내가 결혼했던 여자가 최신 이 게임에 탁 등장했을 때 뭔가 기분이 다르잖아요. 오랜만에 진짜 보는 전 여친 같은 느낌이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RPG의 맛은 한 70% 80%는 이 스토리 쫙 녹아드는 그 스토리 속에서 내가 내리는 결정과 동료들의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풀어가면서 쭉 이렇게 스토리를 음미하는 그게 한 7, 80%가 차지하고, 나머지 한 20, 30%는 게임의 전투, 뭐 오픈 월드 맛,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뭐 기타 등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드래곤 에이지는 전투의 비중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거의 한 제 생각에는 한 60%, 한 70%까지 전투의 비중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서사가 30% 정도, 3, 40% 정도 이렇게 좀 압축이 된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서사를 알아야 되는 거라. 비중이 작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서사라는 부분이 이번 작품에는 이것마저도 모르면은 이 게임은 이제 오로지 전투 one tool 게임이 돼버리는 거라. 7, 80%의 전투에 몰빵한 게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게임이 굉장히 얕게 느껴지겠죠. 굉장히 1차원적인 액션 게임 같이 느껴질 거야. 그래서 전작을 이렇게 플레이를 쭉 해가지고 이 서사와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챙기면서 진행을 하면 전투까지 재밌기 때문에 이게 시너지가 터지면서 과거에 알던 이런 사실들과 내용들을 최신식의 이런 전투 메커니즘을 통해서 게임 플레이를 하니까 게임 플레이 맛도 있고, 그래서 플레이하면서 진짜 너무 재밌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재밌거든요. 근데 PC 이것 때문에 <laughs> PC 사상이 또 이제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거부감이 올라오긴 한데, 성장 요소는 일단 빌드 깎는 재미가 있고요. 빌드가 일단 스킬 트리만 봐도 이렇게 해서 20레벨에 이렇게 전문화가 또 3개가 되거든요. 각 직업마다. 전 18이라서 아직 전문화는 안 가봤는데 어쨌든 이렇게 전문화도 갈 수 있고, 스킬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키우고 싶은 대로 이렇게 또 다양하게 언제든지 이거는 또 포인트 찍었던 거 다시 취소해가지고 또 찍을 수 있어서 POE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예. 그리고 솔로 플레이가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파티 기반으로 해서 동료들이랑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동료들이랑 또 시너지를 내는 콤보 이런 게 또 꿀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팔만한 요소는 있는 것 같아요. 전투적인 부분에서 내가 좀 더 이 게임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하고 싶다 이러면은 조금 팔만한 요소가 상당히 있어서 지금 저는 그 재미로 존나 하고 있습니다. 예. 전투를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적의 취약점을 파악하고 그 취약점을 공략하면서 데미지를 내가 두두두두두 꾸겨 넣을 때 어떤 그런 카타르시스 같은 게 있거든요. 그냥 무지성으로 뿡찌뿡찌 하면서 싸우면 개노잼이야. <laughs> 근데 이제 적이 취약한 부위와 내의 장점 이런 걸 또 조합해서 상황 상황마다 극복해 나가는, 이게 전투시 작전 같은 게 있냐 대열 그런 건 없어요. 예, 대열 같은 거는 없고 요거가 있어. 예, 요게 이제 일시정지가 딱 순간 하면서 왼쪽에 있는 동료 스킬 쓸 수 있는 거 3개, 오른쪽에 동료 스킬 3개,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주인공 스킬 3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새롭죠. 게임 스타일이 이렇게 탁 할 때는 잠깐 잠깐 느낌상 약간 턴제가 되는 느낌도 좀 있고, 탁 멈춰가지고 탁탁탁 이렇게 지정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발더스 게이트 1, 2, 아이스윈드 데일 1, 2, 네버윈터 나이트 1, 2 스페이스 돌리면 딱 이렇게 되거든요. 멈추거든요. 근데 그 게임들은 전부 다 top view 시점으로 하는 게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전략적인 요소가 좀 많잖아요. 위에서 내려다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애들한테 명령 내리고 해서 또 스페이스 눌려가지고 일시정지 풀고 또 상황 또 지켜보고 하는데, 이렇게 3인칭 shoulder view 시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임들은 보통 보면 액션성을 강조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전략적인 요소는 사실 없거든요. 좀 더 뭐 직관적으로 내가 회피할 거 하고 패링하는 타이밍 맞춰서 패링하고 이런 액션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좀 더 뭔가 피지컬 같은 거를 좀 더 중시하게 되잖아요. 이런 RPG 말고 액션 게임들은. 근데 요 게임은 이렇게 딱 해서 일시정지 내려서 상황 상황에 또 이렇게 탁탁탁 해갖고 이렇게 놓고, 이게 약간 전략적인 요소가 이렇게 가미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게 처음에는 아이씨 이게 뭐지? 약간 이랬는데 이거 하면 할수록 이 개념이 착착 달라붙습니다. 예. 그래서 뭔가 딱 요거를 일시정지할 때는 진짜 발더스 게이트 그 스페이스 딱 눌렸을 때의 그런 느낌도 약간 들어 확실히. 근데 기본 골자가 얘는 이제 액션 게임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탁탁탁 전략적인 요소 챙기고 또 바로 이렇게 해서 타타닥 또 공격하는 것도 액션 또 요소 챙기고, 그런 관점에서 정말 액션 요소와 전략 요소를 좀 잘 챙기지 않았나, 그런 전투적인 어떤 이 뭐 메커니즘 이런 거 좀 잘 만들지 않았나. 솔직히 PC 요소 그런 거 내려놓고 이런 거 진짜 없었는데 이렇게 해서 몰라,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요. 다른 게임은 이런 거는 진짜 저는 새롭거든요. 그리고 잘 만들었고, 예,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일단 전투가 너무 재밌습니다. 예, 진짜 전투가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게임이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 이렇게 돼요. 일자 진행이다 보니까 A에서 B로 가서 B에서 C로 가는 방식이 아니라 0이라는 공간이 있어. 거기서 A로 가고 0에서 B로 가고 0에서 C로 가. 이런 방식이에요 지금 게임이. 그 0이라는 공간이 지금 여기야. Crossroad라고 하는 차원의 어떤 공간. 그래가지고 탐험을 하는 맛은 없어요. 탐험을 한다는 게 뭐라고 해야 되냐. 그러니까 약간 모험을 하는 느낌? 그래서 맵을 이렇게 이동하면서 여기서 가서 또 어떤 지역이 열려서 거기서부터 또 계속해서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자 저기서 쭉 가가지고 A란 지역 가서 딱 스토리 엔딩 보면 다시 0으로 딱 뿅 열로 다시 와 열로. 그러고 나서 애들이랑 대화를 막 하다 보면은 갑자기 D라는 지역이 해금이 되었습니다. 난 없이 간 적도 없는데 근처에 간 적도 없는 D라는 지역이 해금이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또 D라는 지역에 마우스로 클릭 딸깍 하면 이제 뿅 이동해서 그렇게. 그래서 스피드감 있게 진행하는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선형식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그런 맛은 있거든요. 되게 스피드감 있게 쓸데없이 막 이동 시간 안 하고, 대신에 뭔가 모험을 한다든지 탐험을 하면서 내가 지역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점점점 찾아나가는 그런 맛은 없어요. 확실히 쌍도끼를 휘두르는 용맹한 드래곤 전사네요. 근데 이게 이 게임이 나는 정말 너무 가볍게 느껴진다고 했던 포인트가 이런 무시무시한 쌍도끼를 휘두르는 드래곤 전사야. 이뻐. 이뻐. 존나 이뻐. 색깔이 <laughs> 너무 가볍잖아. 쌍도끼 휘두르 무시무시한 드래곤 전사인데 왜 이리 이뻐? 색깔이 이 너무 이쁘잖아. 너무 알록달록하잖아. 그래서 뭔가 이 다크 판타지 느낌은 아예 없어졌어 그냥. 그런 점에서 굉장히 구작의 그 낭만이 없어졌다. 아, 근데 진짜 이 캐릭터 이거 이 보스 얘네들 적들이 생긴 거 <laughs> 너무 디즈니야. 전작이 그런 무시무시하고 막 징글징글한 놈들이 아니라 디즈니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애니메이션의 악당들 같아. 아니 이게 그래픽이 디즈니랜드에서 나올 것 같은 좀 그런 그래픽이지 않습니까, 이번 작품이. 그래서 좀 뭔가 기존의 드래곤 에이지 성인 다크 판타지 같은 성인 어떤 게임 같은 느낌이 나는 게임을 좋아하시던 분들, 이번에 이렇게 포트나이트 에디션 마냥 그래픽이 이렇게 좀 만화같이 이렇게 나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호불호가 많았는데, 이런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래픽은 이렇게 좀 유아틱한 느낌이 났지만 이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유아틱하지 않아. 이 봐봐, 시체 이렇게 쌓여 있잖아. 디즈니 이런 게임에서는 이런 장면이 거의 안 나오잖아. 그리고 그 어제 방송에서 그 시장 만났던 그 마을, 오염된 마을 표현하는 것들도 굉장히 좀 다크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너무 다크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캐릭터의 모델링을 약간 이런 식으로 했나? 그런 좀 합리적 킹심을 좀 해보고, 왜냐면은 전작의 다크한 느낌을 유지하게 되면 게임이 한없이 막 너무 다크해지니까, 또 그래 되면은 또 너무 또 대중적이지 않은 그런 게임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작전으로 이번에 이렇게 포트나이트 에디션 같이 그래픽을 만든 것 같고, 그리고 보신 대로 이렇게 스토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약간의 어떤 그 파밍 요소 이런 것들, 딱 이게 딱 갓 오브 워 느낌 나지 않습니까? 게임의 전체적인 진행 방식은 준니 그냥 선형 방식인데 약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또 파밍 잠깐 좀 깔짝 좀 해주고, 저는 그래서 오히려 그 진짜 대도 안 하게 내륙 지역이고 했던 인퀴지션보다는 훨씬 낫다고 봄. 몰입도 측면에서. 솔직히 인퀴지션 그 필드 돌아다니면서 하는 걸 좀 개노잼이었음 개인적으로. 특히 내륙 지역 있잖아, 제일 초반에 나오는 그 오픈 월드 그 지역 개노잼이야. 왜냐면은 캐릭터가 초반에 스킬 쓰는 것도 없고 막 이렇게 제대로 성장도 안 한 상태에서 그 넓은 대륙을 처음부터 이렇게 탐험하게 해놓으니까, 아니 캐릭터가 이렇게 좀 스킬도 빵빵 쓰는 어떤 그 상태가 됐을 때 그렇게 하면은 뭐 전투라도 재밌지. 초반 지역이 진짜 개노잼이었다니까. 거기서 상대 많이 나가 떨어졌죠, 인퀴지션 플레이 당시에 유저들이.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인퀴지션 그렇게 오픈 월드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그냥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봄. 그런 추억과 그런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전작에 대한 스토리, 등장인물들, NPC들, 나의 동료들, 그런 애들을 계속해서 살려가면서 이 베일가드까지 계속 끌고 왔다면은 아, 이거 흥행하기 더 어려울 것 같아. 물론 올드 유저들한테는 반감을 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시리즈가 4탄까지 이어왔기 때문에 이 4탄까지 이어진 서사를 모르면 14에 이게 접근을 하기 어렵거든요. 유입들은 유입이 없어. 고여버렸어 게임이. 그런 게임들 많잖아요. 대표적인 예가 저한테 그런 게임은 문명이거든요. 이번에 문명이 뭐 이렇게 뉴비들을 위해서 새로운 어떤 시스템을 막 개선해서 나왔다고는 하는데 나는 그 문명 14를 이렇게 접근을 못 하겠어. 그리고 워해머도 마찬가지고 워해머 시리즈도 제가 이번에 그 리뷰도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컨텐츠 워해머 관련된 컨텐츠 많이 올렸잖아요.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2. 근데 이제 기존의 워해머 시리즈가 원체 많지 다 방대한 RTS 전략 게임 스타일로 해가지고 방대하게 너무나도 시리즈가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거기 들어가 있는 각종 막 세력들, 유닛들, 세계관 막 연대순으로 막 이걸 다 알아야 이제 이 게임을 맛있게 이렇게 탁탁탁 야무지게 빨아먹을 수가 있는데 그거 감당이 안 돼, 유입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워해머를 맛보곤 싶긴 했지만 엄두가 안 나서 계속 접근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2가 액션성 있게 3인칭 액션 게임 스타일로 나왔잖아요. 기존의 전략 게임이 아니라. 그래서 그나마 액션 게임이 그래도 좀 익숙하니까 이번에 이걸로 입문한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와 같은 일환으로 이번에 베일가드가 그런 판단으로 유입을 좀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액션성을 좀 더 많이 가져가고 비율로 과거의 구작들에 대한 연결점을 좀 많이 끊어낸 것 같거든요. 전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래곤 에이지 저장 파일을 홈페이지에다 등록해가지고 시리즈 불러올 때마다 그 홈페이지에 내 저장된 데이터들을 연동해가지고 계속해서 시리즈마다 이어가는 스토리를 음미할 수가 있어요. 그게 드래곤 에이지 킵이라고 하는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 내가 플레이했던 저장 데이터를 이렇게 동기화시켜서 업로드, 클라우드 서비스처럼 업로드를 해놔. 그래서 인퀴지션 같은 경우에는 1, 2에서 내가 내린 결정들을 가지고 다양한 그 결정들을 저장한 거를 인퀴지션에서 캐릭터 제작할 때 불러와가지고 게임을 하면은 게임 진행 중에 내가 1, 2에서 내렸던 결정들에 대한 어떤 얘기들, 그런 등장인물들 막 그런 애들이 진행하면서 나옵니다. 실제로. 그 얼마나 뽕이 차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에서 드워프의 마을에 수습생같이 뭐 또 연구하려고 이렇게 하는 드워프 여학생이 있거든. 근데 그 여학생을 내가 도와주게 되면 나중에 인퀴지션에서 내가 요새를 하나 만들면 그 대장장이 작업 공간에 걔가 옵니다. <laughs> 걔가 와가지고 실제로 거기서 룬 이렇게 만들어주고 막 이렇게 제작하는 거 도와주고 해요. <laughs> 코너라고 또 오리진 하면서 악마의 씨인 귀족 아들이 있거든요. 그 귀족 아들내미를 악마를 제거하면서 살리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인퀴지션 진행하면서 코너를 만날 수가 있어. 근데 죽여버리면 당연히 인퀴지션 진행하면서 못 만나고 막 이런 식으로 이 서사가 쭉 이렇게 연결된 것들이 진짜 이 게임의 매력이거든요. 근데 또 이번에 만약에 이 그 서사 많은 서사를 이 베일가드에서도 또 불러왔다면 아 이거 진짜 이거 유입 만들기 어렵지 이래 되면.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는 전략인 것 같아. 장단점 일장일단이야. 장단 하나 이거를 취하면은 이거는 버릴 수밖에 없는 두 가지 동시에 두 마리 토끼 다 못 잡아. 반신반의하면서 게임을 딱 처음에 이제 할 때 아씨 세이브 연동이 수많은 내가 내렸던 결정들, 그 많은 결정들 꼴랑 3개로 연동된다고 하길래 김 팍셌죠. 꼴랑 3개. 근데 이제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아 이제 이해가 되는 거지. 아 얘네들이 요런 방향으로 게임성을 만들어서 일부러 이렇게 연동을 안 하게 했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